그래도 면죄부라는 게 있는데, 내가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서 어떤 실수를 하고 일을 버벅이고 뭔가 끝까지 해내는 내성이 없으면 그 키득거리는 거, 그리고 무시하는 그 말투가 나한테 더 크게 다가옵니다. 왜냐? 신입사원일 때 생각을 해보면 이제 까마득하긴 한데, 아, 굉장히 그 낯설고 눈치 보이고, 야, 여기는 어딘가 내가 지금 덩그러니 나만 혼자 모르는 사람들 사이에 아, 떨어져 가지고 나 혼자 고군분투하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말 한마디 행동 하나가 굉장히 신경 쓰이죠. 그냥 전학생 같은 느낌이에요. 내가 사회생활 그리고 직장생활 오기 전까지는 그래도 나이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 누구의 어떤 선배로 살기도 했어요. 그런데 어쨌든 그런 건 싹 없어지고, 아, 직장에 들어올 때부터 그냥 약간 초짜가 되는 거죠. 아, 딱 들어왔더니 나랑 나이가 완전히 많이 차이 나는 사람들 덩그러니 막 앉아있고, 야, 이거 말투는 또 어떻게 해야 돼? 그리고 말도 잘 안 들려요. 긴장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한 번에 알아듣지 못하고 엉뚱한 결과를 가져다가 굉장히 핀잔을 듣기도 하고, 이런 것 때문에 한 번 또 실수를 하면 내가 또 움츠려 들어요. 또 한 번 이렇게 되지 않을까? 누군가가 나를 계속 평가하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신경이 계속 곤두서 있죠. 요즘에 이제 교육 시스템도 잘 된 회사가 있고, 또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바로 실전에 투입되기도 하는데, 가장 무서운 이야기가, 야, 너 신입사원 입사한 지가 얼마나 됐는데 이거 아직도 몰라. 아, 이런 말을 듣지 않으려면 나한테 일을 알려주는 어떤 사수가 있다면 그 사람의 어떤 성향을 잘 파악을 해야 됩니다. 자, 어쩔 수 없이 내가 들어가자마자 모든 일을 처음부터 끝까지 어떤 일을 관장할 수 있는 역할은 내가 할 수가 없어요. 결국엔 누군가가 단편적인 일을 던져주기 시작을 하는데 내가 이걸 받고서 바로바로 흡수를 해야 되는데 자꾸 누가 일을 안 던져줘요. 일을 안 주고 나를 방치시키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이제 부담 없이 이제 즐기죠. 시간을 즐겨요. 야, 일이 나한테 주어지지 않으니까, 오, 직장생활 괜찮은데? 어, 그렇게 힘들지 않은데? 이제 느끼다가 점점 이제 시간이 조금씩 흘러요. 일 주, 이 주, 뭐 한 달 특정한 업무가 주어지지 않으면 이제 불안감이 조금씩 올라오죠. 어쨌든 직장에서는 여러분들한테 연봉이라는 걸 제시를 하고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이윤을 내야 되는 역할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건 좋든 싫든. 어느 만치의 업무 능력을 쌓았든 안 쌓았든 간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버리면 이 정도 시간 지났으니까 이 정도 업무를 내가 떼어내가지고 줘버리면 되겠구나. 그래서 일단 어느 정도 기간이 됐으면 여러분들이 준비됐든 준비되지 않았든 일거리는 막 퍼 들어올 거예요. 뭐 팀장이라든가 사수 유형에 따라서 일을 꽉 쥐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위임하지 못하는 성향이 있어요. 이 신입사원을 생각한다기보다는 떼어줬다가 불안한 거예요. 불안하니까 결국엔 끝마무리나 모든 걸 내가 처음부터 다시 하는 그런 상사 유형이 있는데, 이런 상사 유형이라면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다가갈 수밖에 없어요.
그 사람의 일을 내가 독자적으로 떼어올 수 있게끔 물어봐야 돼요. 방치됐다고 해서 키보드 이제 두드리는 척만 하고 있고 흐리멍텅한 눈으로 모니터만 계속 쳐다보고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조직에 뭐 충성을 다한다, 이 상사를 위해서 내가 이걸 일을 해야지, 이 개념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해야 돼요. 결국엔 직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거는 최소한의 내가 능력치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내 스스로 독자적으로 일을 꾸릴 수 있는 거. 계속 단편적으로 누가 던져주는 일만 계속 하다 보면은 내 전체적인 값어치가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 사람이 일을 던져줬을 때만 내 가치가 부여되는, 자, 계속 이게 악순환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 년차, 몇 년차 되더라도 직급에 비해 내가 일을 완성할 수 있는 능력이 한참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직급은 올라가는데 그거에 맞지 않는 내 능력치를 가졌을 때 입지가 계속 줄어드는 느낌이 계속 듭니다. 이왕이면 신입사원 때 내가 빠르게 치고 나가는 게 좋아요. 잘난 척 한다든가 내 성과를 과시한다는 게 아니라 최소한 나를 보호한다. 누군가한테 또 계속 물어보기도 애매한 위치가 돼버립니다. 내 일을 잘하는 사람, 그리고 일을 잘 위임하는 사람, 자, 이 두 가지 유형을 내가 다 해낼 때 내가 관리자로서 좀 승진을 할 수 있다거나 조금 더 직장에서 내 가치를 높일 수가 있어요. 단순하게 그냥 일만 많이 하고 그냥 야근만 많이 하고 이 회사를 위해서 충성을 하겠다, 이 개념으로 다가가는 게 아니라, 자, 내가 불편하지 않으려면 일을 꿰고 있어야 됩니다. 일 개월, 이 개월 동안에 돌아가는 시스템을 보고, 아, 이 사람이 어떤 직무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구나, 팀원 자체 한 명 한 명을 내가 어느 정도는 파악할 수 있어야 돼요. 단순히 이름만 외우고 있고 직급만 외우고 있는 거, 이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 어느 순간 직장에서 일이 무서울 때가 생길 때가 있어요. 자, 이걸 내가 처리하기 버겁고 뭔가 해내지 못할 것 같은 거, 그래서 계속 회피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회피로 인해서 그냥 그 일이 완전히 나한테서 멀어지고 나한테 한 번도 다시 돌아오지 않을 거면 괜찮은데, 언젠가는 나한테 부메랑처럼 또 돌아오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오 년 그 이상의 내 업력을 직장에서 커리어를 쌓아간다고 하면 결국엔 나를 단련하는 곳이 직장입니다. 직장 밖에 나왔어도 직장에서 내가 단련했던 스킬을 써먹어야 되기 때문에 돈 받고 내 능력을 채우는 곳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신입사원일 때 불안하지 않고 내 입지를 조금 더 가져가려면 내가 지금 방치되고 있구나, 자, 이 생각이 들면 아주 적극적으로 다가서야 됩니다.